학생회관으로 들어가면 바로 왼쪽에 김밥천국이 있습니다. 저렴한 가격대에 다양한 한식 메뉴가 있어 질리지 않고 매일 새로운 메뉴를 맛볼 수 있는 김밥천국이었습니다. 여기 바로 옆에는 든든한 국밥과 야식으로 제격인 치킨을 파는데요. 저도 처음 들어보는 조합이지만 BHC와 큰맘 할매 순댓국이 같이 있습니다. 큰맘 할매 순댓국은 교내에서 가장 퀄리티 있는 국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더 가벼운 게 땡기신다면 샌드위치와 샐러드는 어떠신가요? 빵도 고르고 추가 토핑까지 직접 커스텀이 가능합니다. 할인도 자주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다음은 어느 식당을 가볼까요?